안녕하세요, 복원왕입니다. 한강 다들 아시죠? 재미난 이벤트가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있다고 해서 갔다 왔는데요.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? 서울에서 농사를? 농사는 시골에서 하는 거 아닌가요? 이런 편견을 깨는 서울 도시농업의 매력을 보고 왔습니다. 재미난 게임도 하고 선물도 받고 투표도 하고 재미난 공연도 볼 수 있었습니다. 도시농업의 매력을 느껴볼 수 있는 그 현장을 한번 보겠습니다. 가상으로 농사 짓는 것도 체험해 봤는데요. 와, 실제로 농사를 짓지 않더라도 농사 짓는 방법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세상이 왔더라고요. 그리고 텃밭 정원 공모전이 있어서 가장 마음에 드는 텃밭 정원에 투표도 하고 왔습니다. 정말 다양하고 이쁜 정원들이 많아서 어떤 것에 투표를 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. 자치구, 유관기관, 각 단체들의 도시농업 체험 및 전시들이 정말 많은 부스에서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. 밝게 웃으며 인사해 주시는 이분, 초록식물과 함께 우리의 일상도 변할 수 있을까요? 오늘 식물의 이야기인데요. 이제는 가정에서도 식물을 재배할 수 있게 해준다는 식물 재배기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피자 시식도 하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것, 수박. 보는 사람마다 전부 대박을 외치셨던 애플 수박입니다. 작고 귀엽게 생겨서 정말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. 집안 텃밭에서 직접 키워서 삼겹살과 같이 먹을 수 있는 바비큐 텃밭, 그리고 딸기부터 토란, 부추, 고추 등 우리가 아는 거의 모든 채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는 이런 것들을 도시에서 직접 농사를 지어서 먹을 수 있다니 정말 기술이 많이 발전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. 서울 도시농업 박람회를 보면서 재밌었던 점은 정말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고, 그리고 닫힌 공간이 아니라 한강 옆 넓은 공원에서 열린 이벤트에서인지 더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럼 어떤 부스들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보실까요? 가족과 연인과 그리고 운동을 하다가 잠시 멈춰서서 재미난 전시도 볼 수 있는 서울도시농업박람회였습니다. 내년에도 꼭 다시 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